Moi, ce n'est pas juste une ville, c'est l'histoire de nos passions juvéniles.
급격하게 감염이 악화되면서 발에 있는 감염이 전신으로 퍼지면서 패혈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Pour plein de gens, c'est la magie, l'amour, baguette, Paris.
패혈증이라는 것은 전신에 감염이 퍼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감염이 퍼지면서 환자분들이 굉장히 컨디션이 저하되고 온몸에 열이 나거나 음, 기타 여러 가지 안 좋은 증상들이 발현됩니다. 그래서 어, 심한 경우에는 혈압이 떨어지고 쇼크가 진행되면서 어, 사망하시게 되는 것이 이 무서운 패혈증 쇼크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막기 위해서 병원에 내원하시게 되면 이렇게 심하게 당뇨발 감염이 진행되고 악화되는 경우에 어, 빠르게 치료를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 이러한 감염이나 괴사 치료를 어, 선택하는 기준이 각각의 병원마다 그리고 의료진의 숙련도에